안녕하세요. 나만의 집을 완벽한 홈카페로 변신시켜줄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홈카페의 매력에 빠져볼까요? 홈카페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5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그라인더입니다. 원두를 먼저 갈아야 커피를 내릴 수 있기에 원두를 갈기 위한 그라인더가 필수입니다. 두 번째, 정교한 커피 추출을 위한 드립 주전자입니다. 긴 주둥이가 특징인 이 주전자는 물줄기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집에서 내려 먹는 핸드드립 커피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세 번째, 커피 서버입니다. 커피가 서서히 추출되어 커피가 보관되는 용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핸드드립 커피에서는 없으면 안 되는 중요한 제품이 드리퍼예요. 간 원두를 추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지요. 다섯 번째, 드리퍼에 끼우는 여과지가 필요합니다. 커피의 잡맛을 걸러내고 깔끔하고 맑은 커피를 만들어줍니다. 여과지가 필요 없는 드리퍼도 나오긴 하지만 깔끔한 맛의 커피를 즐기시는 분들은 보통 드리퍼에 여과지를 끼우고 커피를 내려 마신답니다. 홈카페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5가지였습니다. 나만의 홈카페를 완성하시고 싶으신가요? 나만의 행복한 공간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